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보복운전 처벌 위기에 있었는데 무혐의를 받은 성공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한변협의 형사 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고 형사사건 중에서 교통사건, 마약사건, 성범죄사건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교통 관련해 가지고는 여러 기관이나 기구의 자문이나 고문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굉장히 많은 사건 진행하고 있고 과거에도 많이 진행해서 좋은 결과 지금 많이 도출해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사안도 보복운전 관련해 가지고 잘 진행해서 무혐의를 받은 사례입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보복운전 관련해 가지고 저한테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좋은 결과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하나는 기소유예, 하나는 무혐의 받고 그렇게 마무리한 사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사 결과 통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명 특수협박이고요. 결정 종류 보시면 불송치 혐의 없음입니다. 사건의 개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차량을 운전해 집으로 가던 중 차선을 변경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진행하던 B씨의 차량이 이를 다소 위협적으로 막아서자 A씨는 이에 항의하며 상향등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후 B씨가 갑자기 급 브레이크를 잡자 A씨는 사고가 날 것 같아 B씨를 추월하게 되었고 앞에 차량이 있자 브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뒤 A씨는 보복운전으로 고소를 당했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A씨의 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이 사건 당시 B씨의 과격한 운전에 대해서 상향등을 켰으며 이후 B씨가 급브레이크를 잡자 사고를 막기 위해서 B씨를 추월한 뒤 다른 차량이 앞에 서 있자 브레이크를 잡게 되었을 뿐인데 보복운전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억울하였습니다. 특히 B씨는 이 사건이 있은 뒤 몇 달 뒤에 A씨를 신고하여 A씨는 당시 상황이 촬영된 블랙박스 영상 같은 게 없었습니다. 이에 A씨는 어떻게 대응할지 고민하다가 교통 전문 변호사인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무혐의로 이끈 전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수사기관에 출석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블랙박스 영상이 우리한테는 없었기 때문에 당시 상황이 촬영된 영상을 우선 확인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씨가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할 수 있도록 옆에서 조언을 드렸습니다. 조사와 함께 진행됐었습니다. 이후 저는 B씨가 급브레이크를 잡자 사고를 막기 위해서 A씨는 B씨를 추월하게 되었으며 앞에 다른 차량이 있자 브레이크를 잡게 되었을 뿐이라는 점, A씨는 B씨의 다소 과격한 운전에 대하여 B씨에게 항의하는 과정에서 상향등을 켜게 되었다는 점, A씨의 운전 행위가 주변의 다른 차량에까지 영향을 끼치지 않은 점 등을 적극적으로 어필하면서 A씨는 이 사건 당시 B씨에게 보복운전을 한 사실이 없다는 내용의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주장을 받아들여가지고 경찰은 A씨에게 혐의 없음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본 사안을 좀 마치면서 말씀드리면, 최근 이제 보복운전으로 신고가 돼가지고 이제 피의자 지위죠, 혐의를 받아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복운전 같은 경우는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좋은 결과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의가 없었던 것 같은데 진술이나 이런 거를 잘못해가지고 보복운전 혐의가 인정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그래서 당부드리지만 보복운전 단순한 사안이 아닙니다. 지금 죄명 보시면 특수협박, 특수폭행, 특수상해, 특수재물손괴 뭐 이렇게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엄중한 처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기보다는 사건 초기 바로 신고가 됐다는 내용을 듣게 되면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변호사님과 함께 잘 준비해서 대응하시는 게 바람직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뭐 무혐의를 받던 기소유예를 받던 전과가 안 생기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뭐 인터넷 보통 이제 많이 검색하시죠. 인터넷 검색하시다가 이제 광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 법무법인이나 뭐 아니면 법률사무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경우 이제 뭐 제가 보면은 뭐 클릭해서 정보를 확인하거나 변호사님 상담 받아도 상관없는데 그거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이랑 사건 진행하시는 변호사님이랑 동일한 변호사님이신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부 로펌이나 법률사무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전관이 있다, 뭐 무슨 이제 판사 출신이 있다, 뭐 검사 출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비합리적인 선임료를 요구하며 이제 뭐 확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집행유예 받아드리겠습니다. 이거 기소유예 받아드리겠습니다. 무죄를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로펌은 선임하시면 안 됩니다. 결과를 확답하는 것 자체가 저는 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저도 이제 변호사 경력이 꽤, 꽤 많이 되고, 저는 뭐 나중에 이제 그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로스쿨 학생들을 대상으로 형사소송법과 형법을 가르치는 그 정도로 이제 형사소송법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해박한 지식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엔 좀 그렇지만, 하지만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저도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방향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다만 확답은 못 드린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맞습니다. 결과를 확답하는 거는 왜냐면 판사님마다 이게 뭐 AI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뭐 컴퓨터가 판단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판사님마다 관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결과를 확답하면서 굉장히 비싼 수임료를 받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뭐 사기꾼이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전관이나 뭐 이런 거를 내세워 가지고 뭘 하는데, 뭐 여러분 요즘 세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투명합니다. 뭐 전관을 내세워서 뭐 검사랑 미팅을 하면서 해서 뭐 기소유예를 해주겠다, 그런 일 없습니다. 그리고 판사가 뭐 동기다, 네, 그 판사님 잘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 사건을 최선을 다해서 해주실 변호사님 찾는 게 맞습니다. 그런 거에 현혹돼 가지고 돈은 돈대로 쓰고 사건은 사건대로 진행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무실을 이제 수임을 하셨다가 사임을 하고, 사임을 하는 경우에도 뭐 수임료도 못 돌려받고 저한테 오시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사건을 진행한 게 아무것도 없고 사건을 한 의견서나 이런 걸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관이나 이런 걸 내세워가지고 광고를 하고 이러지만 실질적으로 뭐 사건을 진행하는 분들은 이제 다른 변호사님 뭐 경험이 적거나 아니면 이제 뭐 초임 변호사님들이나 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뭐 초임 변호사님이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라 경험이 아무래도 부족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경험이 많은 변호사님들이랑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서면의 질도 당연히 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뭐 경험치니까 아무튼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뭐 말이 길어졌는데 이제 변호사님 선임하실 때는 꼭 변호사님 상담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이 사건 진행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이 믿을 만한 변호사님이신지, 그리고 이제 직접 클라이언트 분들이랑 연락하시는 변호사님이신지, 그리고 이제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잘 설명해 주시는 변호사님이신지, 그걸 꼭 확인하시고 변호사님을 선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피해를 받아가지고 저한테 오시는 그 클라이언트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음주운전 이런 사건들, 그 다음에 이제 음주운전으로 재범 이상 문제가 된 경우에는 변호사 선임해서 대응하는 게 맞고, 변호사 선임하실 때는 저 아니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님들이랑 상담 받으시고 클라이언트 분들이 느꼈을 때 사건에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사건을 정말 열심히 해줄 그럴 변호사님, 그리고 플러스 경험이 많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 그런 변호사님을 찾으셔서 그런 변호사님과 사건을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